여기서부터는 백육십오 번 주제부터 시작이 됩니다. 보건의료 정책은 중요도가 사실 그렇게 높지 않았었는데 요즘 코로나 십구 이 문제가 불거지고 그리고 거기에 관련돼서 우리나라가 바이오 산업 쪽 이쪽에서 생각보다 꽤 잘 치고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보건의료 정책 쪽이 굉장히 핫한 영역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나라가 한 십 년 전, 십오 년 전쯤에 바이오 산업을 키우겠다라고 했을 때 전 세계적으로 약간 좀 비웃었어요. 한국이? 약간 이런 식으로요. 우리나라가 의료진의 수준이 높고 그런 건 알겠는데 이게 생각을 해보자면 여러분들 의약품 같은 것은 어떻게 보자면 국제적인 규제가 있는 그런 시장이고 이미 어마어마한 자본력을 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약품들을 이미 생산해본 경험이 있는 그런 업체들이 전 세계 막 메이저 업체로 널려 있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막 의약품 하나, 신약 하나를 개발하는데 막 이조 원씩 쓰는 그런, 그리고 실패해도 우리는 괜찮아. 왜? 이미 쌓아놓은 돈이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 그래서 열 개 실패해도 괜찮고 한 개 성공하면 또 그 돈으로 다시 또 하나를 또 열 개를 갖다가 도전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는 엄청난 자본력을 가진 제약회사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한국의 수준에서 그게 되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우리나라가 잘하는 게 뭡니까? 따라가는 거 정말 잘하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적은 자본으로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야금야금 시장을 먹어가지고 요즘엔 어떠냐면 진짜 큰 시장까지 노리고 있는 약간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대표적인 회사들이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아니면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에스케이바이오 같은 데도 지금 굉장히 좀 영향력이 커지고 있고, 그리고 코로나 진단 시약 이제 분자 증폭 기술 가지고 같은 걸 가지고 있는 씨젠 이제 이런 기업들 이런 데가 아주 대표적인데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진짜 이 성장 속도, 우리나라 이거 한다 그러면 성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심지어 그 발전 속도도 어마어마한 이런 경우 꽤 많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런 보건의료 정책은 꽤 중요한 논쟁거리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코로나 십구 상황에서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방역이라고 하는 것도 이 보건의료 정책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특히 이거는 국민의 생명보호, 국민의 생명보호라고 하는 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이 보건의료 정책은 이 국민의 생명보호라고 하는 국가의 의무와 국가의 의무와 국가가 해야 될 일과 그리고 이것이 어떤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측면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가 항상 대립하는 지점을 가지게 된다. 그래서 이 경우가 어떻게 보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이 생명의료와 관련된 의료보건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한계점을 가지냐면 국민이 자신의 생명이 중요하다는 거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개인도 알고 있다. 국민 생명이 중요하다는 것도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의료보건은 전문성이 존재한다. 전문성이 존재해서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게 정보의 비대칭성이 존재하는 거죠.
정보 비대칭이 존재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개인의 측면에서는 어, 나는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런데 국민의 생명보호라는 전문성 있는 국가의 차원에서 보자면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괴리, 이 괴리를 도대체 어떻게 해결할 거냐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생각보다 의료보건정책은 개인의 자유를 일정 부분 제한하는 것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유는 전문적인 영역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판단할 수 없는 것을 국가가 대신해서 판단해서 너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전문적으로 지켜줄게 라고 하는 측면이 꽤 크고요. 그런 점에서 이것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논리가 좀 사납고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전문성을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부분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마스크 착용 강제 쪽 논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이를 어길 경우에 처벌하는 조치를 추진 중이다 그랬는데, 사실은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미 처벌하고 있죠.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을 강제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의 논거를 두 개 이상 제시해서, 제시해서 논해라. 요즘에 어, 면접에서 질문을 이렇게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논거를 두 개 이상 들어라. 논거를 세 개 이상 들어라. 논거를 다섯 개 들어라. 이런 식으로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학생들이 논거를 제시하지 않고 그냥 관련된 얘기를 쭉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즘에 이런 식으로 제한을 두고 있다. 제가 이거는 기본 강의 때 한번 설명했던 바가 있습니다. 논거와 논증의 관계, 주장과 논거의 관계 한번 설명한 적이 있죠. 자, 두 번째입니다. 마스크 착용을 강제해야 된다는 입장의 논거를 두 개 이상 제시해서 논하라. 이것도 사실은 요즘에 많이 나오는 주제인데, 예전에는 문제가 어떻게 나왔었냐면 자신의 견해를 말하라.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시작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자면 변호사라는 직업은, 법조인이라는 직업은 양쪽 입장을 모두 알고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찬성 입장도 있고 반대 입장도 있을 건데, 제가 만약에 이쪽 입장의 의뢰인을 만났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고요? 나는 당연히 이 논거를 알고 있어야겠죠. 우리 의뢰인이 이겨야 되니까요. 근데 저쪽에서 너무 강력한 논거가 나왔어요. 그럼 여기에 대응 안 할 거예요? 알아야 대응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대응을 할 때 내 논거에다가 더 강력한 논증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이쪽 논거를 깰 거냐 라고 하는 것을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무엇은 알아야 되냐면 이쪽이 무슨 논거를 쓸 거다라는 거를 예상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쪽도 알고 있어야 돼요. 심지어 내가 이쪽 입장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당연히 이쪽 논거도 알고 있어야 되겠죠. 내가 만약에 법관이라면 양쪽 논거를 다 뭐 해야 돼요? 비교할 수 있어야 돼요. 둘 다 파악하고 비교해서 무엇이 더 강력한가 이런 것을 따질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변호사는, 법조인은 한쪽 논리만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양쪽 입장을 모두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질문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쪽 입장에서 뭐라고 할 것 같으냐, 저쪽 입장에서 뭐라고 할 것 같으냐, 좋다. 그렇다면 너의 의견은 뭐냐, 왜 그렇게 생각했냐, 그리고 왜 하필이면 그 입장을 선택했느냐, 그 논증에 그렇게 선택하게 된 논리적 이유가 있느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고, 자, 내가 사례를 바꿔보겠다. 그럼 왜 아까 사례와 지금 사례에서 입장이 달라졌느냐, 논리가 달라진 거냐, 아니면 사례에 대한 적용이 달라진 거냐, 그 사례가 그 사례 적용이 달라진 그 핵심적인 부분만 말해봐라. 이런 식으로 계속 파고드는 형태, 그런 형태로 면접 질문이 그 추가 질문이 나오는 형태로 요즘에 많이 변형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전 면접 문제는 사실 쉬웠어요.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 대해서 자신의 견해 얘기해봐라. 어떻게 생각하니? 얘기해봐. 음, 좋아. 근데 상대편에서는 뭐라고 할까? 모르겠다고? 음, 알았어. 뭐 그냥 이런 정도로 많이 끝났는데 요즘에는 그 정도가 아니라 양쪽 입장을 다 물어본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양쪽 다 물어봤죠. 자, 정부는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서 마스크 착용 의무화하고 이를 어길 경우 처벌하는 조치 시행하기로 했는데 여기에 대한 본인의 견해는 어떠하냐? 양쪽 입장 다 들어보고 그 중에서 하나 선택해봐라. 마지막입니다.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벌금을 부과하는 등으로 처벌하게 되면 발생할 문제점은 무엇이냐? 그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 제시해봐라. 양쪽 다 생각해보고 본인의 입장 선택하고 그렇게 되면 문제점이 발생한다는 얘기는 이쪽 입장에서의 비판이 되겠죠? 이쪽 가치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할 것이다. 이 이쪽 가치에 대한 훼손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비판에 대한 해결 방안까지 제시해봐라. 이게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생각하는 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론부터 시작해서 현실까지 들어가서 그 논리를 망가뜨리지 않는 선에서, 망가뜨리지 않는 선에서 보완 방안이나 해결 방안까지 물어보는 형태. 이게 여러분들 면접에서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걸 확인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걸 답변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사 페이지 질문 일, 아, 이백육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는 백육십오 번 주제 마스크 착용 의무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착용 강제하면 안 된다라는 쪽에서 논리를 잡는 부분은 이거 생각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